제일 차 대각성 운동의 발발로 어, 나타났던 또 하나의 되게 중요한 것인데, 이게 이제 아까처럼 이런 분위기가 이 차 대각성 운동을 통과하는 그 시점에 점점 이렇게 강화되게 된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, 그, 이런 그 유니, Unitarian이 발전하게 되면서 여기에서 또 제삼의 그룹이 또 하나 튀어나오게 됩니다. 그게 Transcendentalist라고 부르는데, 미국의 Transcendentalism, 이게 초월주의 혹은 옛날엔 초절주의라고 우리나라가, 우리나라에서 번역이 돼서 불렀던 부분입니다. 이, 이 사람들은 뭐냐면 그 이 Unitarian을 믿었던, Unitarian 종교에 속했던 사람들 중에서 아, 이게 과도하게 이제 그 이성 중심의 신앙이잖아요. 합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는 삼위일체 받아들이기 어려워. 그 다음에 어, 내가 합리적인 쪽 생각을 해봤을 때 인간에 대한 전적인 타락과 무능을 강조하는 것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. 또 인간의 소수만 사람이 구원받고 나머지 전부 다 지옥 간다. 이것도 말하기가 어려워. 이래서 되게 이제 이성적인 사람들, 그러니까 하버드 대학교 졸업자들이 Unitarian이 된 건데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, 이거는 다른 건 좋은데 이게 그, 어, 종교로서의 신비 이런 게 너무 부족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하게 된 거죠. 그러다가 이제 그 영국의 그 낭만주의를 대표했던 사람들 중에 이제 그 어, 세뮤얼 콜러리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세뮤얼 콜러리지. 이, 이 사람 영국의 되게 유명한 천칠백칠십이 년부터 천팔백삼십사 년까지 살았던 사람인데, 바로 지금 이제 Unitarian 교가 막 나와가지고 발전한 요 시기에 같이 살던 사람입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낭, 영국의 낭만주의를 대표하는 시인이에요. 이 사람의 영향이 미국에 굉장히 크게 오게 되고요. 그래서 미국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이제 이런, 이런 사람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이 Unitarian 종교에다가 그 Unitarian이 놓쳤던 감정이라든가 그다음에 초월이라든가 신비라든가 이런 요소를 이제 그 첨가해서 생겨난 집단이 초절주의 혹은 초월주의라고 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영국, 미국의 이제 그 유명한 그 시인 중에 한 명이 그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이 시오도어 파커, 뭐 제임스 프리맨 클라크, 프레드릭 헨리 해치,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매우 중요한 그 이 초월주의를 끌고 나갔던 대표적인 목회자들입니다. 거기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웰든, 월든이죠. 월든을 썼던 유명한 그 미국의 그 지식인 중에 헨리 데이비 소로우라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 이, 이 사람은 목사는 아닌데 그 이 사람, 그다음에 여자로서 마가렛 풀러, 그다음에 엘리자베스 피바디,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성직자가 아닌데 이런 사람들도 이 초월주의에 합류했던 매우 중요한 미국의 그 지성인들입니다. 어, 이제 그 특별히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주장했던 것은 아까처럼 기본적으로 출발은 Unitarian이었어요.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콜러리지, 그 사람이 썼던 되게 중요한 책 중에 Aids to Reflection, 반성적 사고 돕기, 제가 이렇게 번역했는데 이, 이 책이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이제 이 사람들한테 끼친 거죠. 이 책을 읽고 나서 어 이제 그 이 전통적인 Unitarian 합리주의하고 그 다음에 독일의 낭만, 영국의 낭만주의를 결합을 시켜서 이제 새로운 어 신앙 운동을 만들어낸 게 이제 초월주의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. 근데 이, 이 사람들마다 강조점에는 생각이 달라가지고요. 이 초월주의를 하나로 이렇게 define하는 것, 정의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하도 거기 모인 사람들마다 전부 다 색깔과 강조점이 달라가지고 그 중에 나중에 이 그 초월주의 아까 말씀드린 되게 중요한 인물 중에 제임스 클락이 있는데, 이 제임스 클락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들 중 그 누구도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그룹을 역설적으로 같은 생각을 지닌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불러야 된다라고 했던 거죠. 이 얘기 사실은 아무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. 사실은 이제 초월주의는 어, 우리나라에 그 나왔던 예전에 벌써 수십 년 됐네요. 제가 대학 때 봤던 유명한 그 영화 중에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어, 영화가 있었잖아요. 그 Dead Poets Society. 그래서 우리나라 영화 중에서 소사이어티를 잘못 번역한 대표적인, 거기서 말한 죽은 시인의 사회는 소사이어티가 어, 사회가 아니라 다시 동아리를 뜻하는 거였는데 그거를 사회라고 말해가지고 어, 무슨 고담시티처럼 뭐 죽은 사람들이 사는 동네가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냈는데, 그 사람들이 거기 보면은 그 죽은 시인의 사회라고 하는 게 이제 그 문학 동아리입니다. 거기에. 그 사람들이 누구를 숭배하냐면 이 다 이 초월, 초절주의, 초월주의자들의 영향받은 동아리였던 거죠. 그래서 거기 획일적으로 그 사람들이 이렇게 그, 어, 밥 먹으러 갈 때 발 맞춰서 갈 때 거기 있는 그 선생님이 어, 니들 마음대로 걷지 왜 맞춰서 걸어가느냐. 아, 그리고 왜 의자에 앉아서만 그래서 책상 위에 올라가 세상을 보면은 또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. 이런, 이런 그 반, 그 권위주의, 그 다음에 반체제주의, 이런, 이런 성향이 되게 이제 강했던, 어, 것이 이제 이게 초월주의였던 거죠. 근데 그게 그 영향을 받아 그런 문학 동아리가 생겨난 건데, 어, 여기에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중요한 그룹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하죠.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그 Transcendental Club, 초월주의 클럽이라고 하는 단체를 천팔백삼십육 년에 만듭니다. 천팔백삼십육 년. 그때가 미국에서 초월주의가 공식적으로 탄생한 해가 이제 천팔백삼십육 년이 되는 거죠. 어, 이제 이러면서 이제 이 천팔백삼십육 년에 그 초월주의 클럽이 만들어졌는데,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아까처럼 생각이 매우 다양하다고 그랬어요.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Unitarian 플러스 콜러리지의 낭만주의를 결합을 시켜서 만들었는데, 그 사람들 안에 몇 가지의 중요한 어, 핵심이 있었습니다. 이 사람들끼리 그걸 이제 자기네들 나름대로 영적 원리, the spiritual principle이라고 불렀는데요. 그게 이제 세 가지가 있답니다. 하나는 뭐냐면 신적 현존에 대한 주장. 그러니까 만물 속에는 하나님이 늘 거하신다. 아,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일종의 약간 그 pantheism, 그러니까 범신론 냄새가 좀 나는데요. 어, 하나님이 신 이 땅 위에 거하신다. 우리들의, 어, 우리 삶 속에 신이 임재하고 계시다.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과 연결돼 있다. 뭐 이런, 이런 범신론적인 주장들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신의 임재를 대단히 강조했고요. 그 다음에 진리를 깨닫는데, 진리를 아는데 그 전에 유니테리언들이 이성의, 이성을 대단히 중요했다면, 그래서 이성으로, 이성과 경험을 통해서 진리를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근대 계몽주의 철학의 인식론이었다면, 그것에 저항해서 그 아까처럼 낭만주의자들의 주장처럼 진리를 직관을 통해 파악할 수 있다라고 말한 거죠. 그 직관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본능 혹은 상상 혹은 통찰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삼 단 논법이라든가 뭐 논리적 사고를 통해서 진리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마치 그 부처님의 말씀하시는 선미소, 염화미소, 뭐 선문답 이런 것처럼 어떤 직관적인 통찰 혹은 상상력 이런 걸 통해서 진리를 우리가 알 수 있다. 진리에 대한 직관. 그 다음에 모든 외적인 권위에 대한 거부. 이런 것들을 삼 대 원리로 주장을 했던 겁니다. 신의 현존, 그 다음에 진리에 대한 직관적 통찰, 세 번째 권위에 대한 거부. 이제 이런 게 초월주의의 대단히 중요한 것이었던 거죠. 그래서 이 운동에 이제 참여했던 조지 리플리라고 하는 사람이 되게 중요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, 그 사람이 어, 그들은, 그 초월주의자들은 외적 감각의 영역을 넘어선 어떤 진리 체계를 믿었기 때문에 초월주의자라고 불렀다. 그러니까는 우리가 진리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감각을 통해서 만질 수 있는 것 너머에 존재한다. 이 보는 현상계 너머에 진리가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초월주의자라고 불렀다라는 것이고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이 하나님의 존재가 여기 안에 있기 때문에 기적이 언제든지 벌어질 수 있다라고 믿었고, 그 다음에 새로운 빛, 그 다음에 새로운 영감, 새로운 기운 이런 것들이 밖에서부터 인간의 정신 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늘 믿었던 거죠. 어, 그리고 그래서, 그래서 황홀경이라든가 inspiration, 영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열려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 신앙적으로 가면은 대단히 진보적인 생각들을 갖고 있었지만 대단히 영적인 세계, 그 다음에 초월적인 세계에 대해서 개방적이고 열려져 있었던 것. 그러다 보니까 현대에 있는 인간의 제도나 그 다음에 질서에 대해서 비판적인 생각들을 가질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. 또 하나가 이, 사람, 이 사람들은 자연에 대해서, 그렇기 때문에 자, 이 인간이 존재하는 것들 속에 신이 현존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요. 자연에 대해서 대단히 중요한 생각들을 갖고 있었습니다. 자연을 되게 중요시 여겼던 거죠. 이런, 이런 시간들을, <clears throat> 이런 생각들을 이제 초월주의자들이 이제 가졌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이 초월주의자가 아까 어디서 나왔다고 그랬어요? 그 초월, 그 유니테리안들로부터 나온 거라고 그랬잖아요. 이 유니테, 유니테리안을 거부한 게 아니라 유니테리안 주의자에다가 콜러리지의 낭만주의를 덧입혀가지고 좀 더 이제 퓨전을 만든 거죠. 그래서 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유니테리안을 거부를 하진 않아요. 그러나 유니테리안, 정통 유니테리안들 입장에서는 굉장한 이단이 나온 거죠. 자신들의 거에다가 자기네가 주장하지 않았던 낭만주의를 결합시켜가지고 어, 이 사람들은 종교를 합리적으로 보고 싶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누구랑 싸우냐면 제일 차 대각성 운동과 싸웠단 말이에요. 찰스 촌시 같은 사람들이. 그런데 오히려 그게 왜 그러면 거기서 막 영적을 체험해가지고 광기를 부리는 것 같고 막 광란의 모습을 보이고 감정을 과다하게 도출하고 이러는 게 꼴보기 싫어가지고 비판을 했는데 이, 이 초월주의가 다시 그런 가능성을 노출해 보이니까 이거는 어, 정통적인 의미에서 유니테리안이 될 수 없다라고 이제 반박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자르고 싶었어요. 그런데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게 뭐예요? 자유와 평등과 개방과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이런 사람, 이런 식으로 그 어떤 도그마를 몰아가지고 그 이 초월주의자들을 억압을 해버리게 되면 그것이 가져올 후폭풍 같은 것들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걸 정치적으로 억누르지를 못합니다. 그 덕택에 초월주의자들이 유니테리안들 텃밭에서 계속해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.